쭉 밟아 쭉.
쭉 밟아. 어디야? 아! 맞네!
아! 아!
야, 보험 불러.
<laughs> 저 앞에 어디
아!
응?
갔어?
아!
앞에, 앞에.
아! 아포.
뒤로 가, 뒤로.
아.
뒤로 가. 야, 이 쓰레기 치워.
할머니 여기 인도, 인도인데?
할머니.
할머니
할머니,
꺼져!
인도에 인도.
할머니.
아, 네. 어디로 갈까요?
사람 한번 더 죽여보자.
안 될걸?
이야! 아, 뭐야.
뒤로.
오른쪽으로 꺾어서.
어, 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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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
옳지.
어, 사람 지나가, 사람 지나가.
그, 사람은, 사람은 쳐도 돼요.
괜찮아, 죽여버려.
강아지만 안 치면 됩니다.
어, 배고파요.
여러분들 길 건너 친구들 안 해보셨습니까?
어, 배고픈가 봐요.
네.
막 꼬르륵거리는데요, 막.
왼쪽, 왼쪽, 왼쪽.
그쵸.
옳지.
어, 어 이제 정, stop, stop, stop.
옳지. 달려!
어, 아니야, 아니야, 브레이크. 뭘, 뭘 달려, 미친놈아. <laughs>
아, 차 지나가고 풀악셀.
<laughs>
풀악셀.
자,
차가 안 보.
악셀.
가자! 달려!
가자!
안 돼!
우와,
죽여, 저거.
됐어! 아, 날아갔다.
그렇지. 나이스.
야, 이걸, 야. 아!
아!
어, 어.
<laughs>
자, 뒤로, 뒤로, 뒤로.
잠깐만, 나, 나, 날라갔어.
어쨌든, 대-
나 날라갔는데?
두 명, 두 명 쳤는데?
뒤로, 뒤로. 됐어, 그만.
됐다.
어, 저, 방금 내 위로 뭐가 떨어졌는데?
아이고.
이거 틀리, 틀리, 뭐야, 이거.
<laughs> 할머니!
자, 왼쪽으로 꺾어. 왼쪽 꺾어. 왼쪽 꺾어.
틀, 틀리.
왼쪽.